애인과 친구 구별하기. 애인은 밥을 덜어주고 친구는 밥을 빼앗아 먹는다. 애인의 전화는 기다리고 친구에게는 먼저 전화한다. 애인이 집 앞에서 전화하면 늦게 나가고 친구가 전화하면 잽싸게 나간다. 애인에겐 동성 친구 문제를 의논하고 친구에겐 이성 친구 문제를 의논한다. 애인에겐 배우의 끼를 보여주고 친구에겐 개그맨의 끼를 보여준다. 애인과 나이트클럽에 가면 틈틈이 자리에 앉지만 친구와 나이트클럽에 가면 블루스타임의 자리에 앉는다. 애인하고 노래방 가면 자신 있는 노래를 하고 친구와 노래방 가면 신곡 연습한다. 애인 전화번호는 수첩에 없고 친구 전화번호는 수첩에 있다. 애인의 여행 제의엔 망설이고 친구의 여행 제의엔 망설임 없이 동행한다. 장마철에 애인을 만나면 작은 우산 하나를 준비하고 장마철에 친구를 만나면 큰 우산 두 개를 준비한다.